오늘은 염해일 교장의 팔십 년 추억여행 세 번째로 문경서중학교, 선산여자고등학교, 구미시 진평중학교로 추억여행을 하는 이천이십사 년 팔월 이십삼 일 금요일이다. 문경서중학교 추억여행하고 선산여자고등학교로 달려가면서 문경서중에 근무할 때 추억을 회상해본다. 내가 문경서중에 들어가던 해는 내 평생의 가장 큰 행운이었던 해였다. 내가 교사들의 꽃이라고 하는 교장을 할 수 있는 백제학교로 이동이 되었고, 재수하던 우리 막내 아들이 K대학교 의예과에 합격하고 D대학교 사대 수학과를 다니던 둘째 아들이 다시 수능을 쳐서 발령이 잘 나는 대구교육대학으로 학교를 옮겼다. 내가 예천군에 있는 감천고등학교에 근무할 때 고등학교 삼 학년 담임을 하였다. 그해 가을에 삼 학년 학생들의 대학 수학능력 원서를 써서 대구에 있는 경북교육청에 접수하러 대구에 왔다. 그때 둘째 아들의 대학 수학능력 원서도 함께 써왔다. 그 당시에 둘째 아들이 D대학교 사대수학과를 이 년 다니다가 대구공항 안에 있는 공군부대에 방위로 근무하고 있었다. 집사람께 둘째 아들의 대학 수학능력 원서를 대구시 교육청에 접수시키라고 하고 감천고등학교로 갔다. 그래서 둘째 아들이 수능을 다시 쳐서 발령이 잘 나는 대구교육대학으로 학교를 옮겼다. 문경서중학교에 근무하면서 학교 가까이에 있는 문경새재를 많이도 구경하였다. 그리고 문경서중 학생들이 중간고사, 기말고사를 칠 때는 문경서중 선생님들은 모두가 문경에서 가장 높다는 주흘산 등산하였다. 그래서 문경서중학교 근무하는 선생님들은 주흘산을 여섯 번을 올라갔다 와야 문경서중을 졸업한다는 말까지 하였다. 그리고 문경서중학교는 문경이 아닌 다른 지역에서 오는 선생님이 살 수 있는 사택이 많아서 먼 곳에서 온 선생님들이 학교 안에 있는 사택에서 같이 생활하였다. 초등에서 중등으로 전직하니 초등학교 근무 경력을 을경력으로 환산하여 주어 교감으로 승진하는 것을 일찍이 포기하였다. 그래서 교사 경력 이십 년이 되도록 승진에 필요한 점수를 전혀 모아놓지 못하였다. 문경서중학교에 근무하면서 교감 승진에 필요한 현장 교육연구대회, 경북 교육예능 글쓰기 대회에 나가 상을 받아 연구 점수를 하나둘씩 모으기 시작하였다. 문경서중학교에서 백제학교 만기인 삼 년을 채우고 선산여자고등학교로 이동하면서 교무주임을 맡으면서 승진에 필요한 나머지 점수들을 모으기 시작하였다. 교감 승진에 필요한 점수는 경력 점수 삼십오 년이 되어 만점, 근무성적, 교장이 주는 일 등수 세 번 연속 받아야 만점, 일 급 정교사 자격연수 구십육 점, 육십 시간 이상 받은 일반 연수 세 개 합산점수 구십구 점, 구십구 점, 구십팔 점, 연구점수, 벽지학교 근무점수, 국가자격연수점수, 연구학교 근무점수, 농촌학교 근무점수, 주임근무점수 칠 년 만점을 모두 뭐 채우고 나니 교감 승진 대상자로 지명을 받았다. 선산여고에서 교무주임을 하면서도 교장이 주는 일 등수 세 번을 받는데 고생을 많이 하였다. 승진 경쟁자가 있었기 때문이다. 일반 연수 세 개를 모으는데도 고생을 너무 많이 하였다. 일반 연수 세 개 중 두 개는 일찍 구십구 점을 받았다. 그런데 일반 연수 점수 한 개가 구십육 점이었다. 구십육 점을 일 점이라도 더 높이기 위하여 육십 시간 이상 연수를 수없이 많이 받았다. 일반 연수를 받으러 가면 초등학교 여선생님들이 많이 왔다. 초등학교 여선생님들이 높은 점수를 모두 차지하기 때문에 구십육 점을 더 높일 수가 없었다. 연수 점수는 등수로 점수를 주기 때문이다. 여선생님들이 없는 중등학교 연수 받을 때 구십팔 점을 받아 교감 연수 대상자로 지명을 받았다. 그리고 연구 점수를 받기 위하여 특별연구교사, 수업선도교사, 현장교육연구대회, 경북, 경북교육예능 글쓰기대회에 수없이 나가 상을 받아 만점을 채웠다. 그리고 국가자격연수 점수를 받기 위하여 대구 상공회의소에서 주관하는 워드 시험에 몇 차례 응시하였으나 떨어졌다. 워드 시험을 같이 치는 초등학생은 운지법으로 빨리 치는데 나는 독수리 타법으로 치니 떨려서 떨어졌다. 그래서 운지법을 배워 연습한 후 부산상공회의소에 가서 쳤으나 떨어졌다. 마지막으로 대전상공회의소에 가서 워드 상급을 겨우 받았다. 워드 상급으로 국가 자격 연수 점수가 모자라 대구상공회의소에서 컴퓨터 활용 능력 시험을 쳐서 일 급을 받아 국가 자격 연수 점수 만점을 채웠다. 그때 운지법을 익혀 워드 상급 받은 것이 지금 내가 이천여 편의 글을 쓰고 스물일곱 권의 수필집을 출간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다. 일 급 정교사 자격 연수 점수 구십육 점을 받은 것이 교감 승진하는 데 큰 도움이 되었다. 일 급 정교사 자격 연수는 교대나 사대를 졸업하고 발령이 나면 삼 년 만에 받는다.